할렐루야. 잠시 오늘의 묵상 올리겠습니다. <coughs> 좋으신 아버지 <coughs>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잃어버렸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믿음이 다시 붙잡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소홀했던 주의 말씀을 다시 붙잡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뜻에 앞섰던 그런 것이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돌이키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레마로 들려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의 불방망이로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이 어려운 난국, 아버지 이 나라 하나님 전체적인 총체적인 하나님의 재앙이 왔습니다. 아버지, 이건 변장된 축복이 아닙니다. 재앙입니다. 변장된 축복이라고 아버지 말하면서 거짓 평안을 외치는 모든 자들은 진정 주님 앞에 회개의 기회가 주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재앙 앞에 우리는 엎드려 회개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공의로 재판하라. 예. 신명기 16장 18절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성경적인 3대 절기에 대해서 말씀 전했는데 오늘은 말씀 보니까 공의로 재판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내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예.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12지파에게 각 땅을 분배해주고 이제 그렇게 분배해준 땅에서 지파별로 이제 그렇게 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뭡니까? 재판장들, 또 지도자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재판장과 지도자를 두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시대로 보면은 이제 판사, 검사, 변호사 같은 또 경찰 이런 기관을 두라는 거죠.
그래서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재판할 때 너희들이 조심할 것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 예. 재판을 굽게 하는 건 균형이 깨진다는 말이죠. 예. 왜 균형이 깨지냐? 사람을 외모로 보고 재판하기 때문에. 그래서 뇌물을 받지 말고 깨끗한 마음으로 재판하라. 뇌물을 받는 즉시 그의 눈이 어두워진다. 그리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한다. 그랬습니다. 이 사람은 의인으로서 무죄 판결을 받아야 되는데 저 죄인이 돈을 많이 재판관한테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는 사람입니다. 또 지인입니다. 또 연줄연줄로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재판을 굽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가까운 지인들, 아는 분들, 혹시 이 재판장 자리에 앉아 있다면 여러분 재판을 굳게 하지 마십시오. 재판을 굳게 하기 위해서 윤석열 총장, 검찰총장의 주변에 팔다리를 다 잘라버렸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어떻게 해요? 눈을 가리고, 편향성 재판을 하게 만들려고 한 거죠. 그래도 공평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검찰청까지 칼을 대밀고 이제 내려와라 내려와라 외압을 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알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는 그 권력은 지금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편에 볼 때는 죽은 권력이고 반드시 하나님의 재판을, 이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고 그런 자들은 100% 지옥 갑니다. 이 땅에서 회개의 기회도 주지 않습니다. 100% 지옥 갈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청와대에 한 13명 정도 기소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도 지금 버젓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버젓이 일을 하고 있어요. 구속감인데 구속도 시키지 아니하고 버젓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고, 예, 회개의 기회도 아마 주지 않을 것입니다. 예, 너무 악해서. 예, 너무 악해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국민들은 알고 있어요. 예. 잡아넣지 말아야 할 사람을 잡아넣고, 잡아넣을 사람을 잡아넣지 않고, 예. 이것이 바로 재판을 굳게 하는 일입니다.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죠. 전임 대통령, 또 그 전임 대통령, 예.
현 정권에 비해서는 세 발이 피죠. 세 발이 피. 근데 집어넣고 30년, 20년씩 형을 주고 감옥에서 죽으라고 형을 주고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반드시 이 재판은 굳게 된 재판입니다. 뇌물 받은 재판입니다. 자기의 정치 야욕 때문에, 재판을 굽게 한다면 반드시 그 자손 3, 4대뿐만 아니라 후손들이 망하게 될 줄로 저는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 보고 뇌물 받지 말고, 예, 나 조금 편하려고 뇌물 받지 말고 정직하고 착하게 하나님이 주신 공의로 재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마땅합니다. 공의만을 따르는 것이 정말 마땅합니다. 그리하면 내가 살겠고 내 하나님 야훼께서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예, 그리하면 내가 살겠다 그랬어요. 이 살겠다는 건 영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목숨 좀 연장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고 영생의 선물을 주는 그러한 축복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는 자가 되기를 정말 우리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법부 모든 지도자들이 예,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예, 자기 정치 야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 예, 재판할 수 있도록 선한 양심, 법의 양심, 법치주의의 양심을 허락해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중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라. 아세랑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라. 이 아세라상은요, 나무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아세라상은 도끼로 찍어버리는 것입니다. 도끼로. 도끼로. 바알신이 있고 아세라신이 있죠. 근데 아세라신은 나무로 만든 것이라서 도끼로 찍으면 찍힙니다. 도끼로 찍으면 찍혀요. 그래서 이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라고 했는데 이 바알신은 맘몬신, 성공의 신이라면 아세라신은 행복의 신, 여신입니다. 다신입니다. 예, 행복의 신입니다. 그래서 행복을 위해서 예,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행복을 위해서 자기 개인과 자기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예, 다른 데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바알신도 참 안 좋은 거고 아세라신도 안 좋은 건데, 여러분 바알신과 아세라신은 같이 갑니다. 바알신이 이제 물질, 재정의 신이라면 아세라신은 행복의 신이라서 음녀입니다. 음녀, 음녀. 행복을 위해서 내가 갖추어야 할 인간관계, 또 물질도 있어야지 행복했다고 하잖아요. 세상에서는. 건강, 또 행복을 위해서 자기가 갖고 싶은 것들 많잖아요. 이런 걸 세우지 말라. 정말 세우지 말라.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 제단 곁에 이런 것들을 세우고 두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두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 두 주인을 섬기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갖고 있는 행복의 신인 아세라 신, 바로 여신은 무엇입니까? 그 여신은 내 주머니 안에도 넣고 다닙니다. 내 가방에도 넣고 다닙니다. 명품 가방 하나 들은 게 너무 행복합니다. 있어 보입니다. 자랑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명품 가방 하나 사려고 외국 여행까지 갑니다. 가서 명품 가방을 사옵니다. 명품 가방을 하나를 사려고 한 10개월, 1년 동안 저축을 합니다. 명품 가방을 삽니다. 카드로 긁고 나가고 이것도 다 아세라 신입니다, 여러분. 예, 아세라 신이에요. 얼굴을 뜯어고치고 심지어 남자 목사님들까지도 눈썹 문신을 하고 코를 세우고 얼굴을 기미를 없애고 이런 것들이 다 아세라 신입니다. 아세라 신이. 한 여자 갖고 부족해서 다른 여자 끼웃거리고 다른 남자 끼웃거리고, 다 아세라 신입니다, 여러분. 다 아세라 신입니다. 아세라 신이 뭐 특별히 어디, 아세라 신은 항상 내 몸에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항상. 그래서 아주 작게 만들어, 열쇠고리처럼 아주 아세라상을 작게 만들어서 다 열쇠고리처럼 몸에 품고 다니기도 하고 걸어놓기도 하고, 어디든지 있습니다. 어디든지. 예. 여러분, 내 십계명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나 땅에나 땅에나 물속에 그 어떤 것에도 형상을 만들지 말라. 근데 오늘날 아이콘 있죠. 아이콘. 아이콘이 영어로 보면 우상이랍니다. 근데 또 로고 있잖아. 로고 없는 게 없잖아. 그죠? 로고. 교당 교파에도 로고가 있고 다 로고가 있죠. 근데 그 로고 중에서도 마귀가 정말 사용하는 로고가 있어요. 고양이 같은 로고. 이 스타벅스, 이거 정말 이거 사이렌, 바다의 요정입니다. 바다의 요정은 바다의 마귀입니다. 바다 저기 용이 용신 있다고요. 바다.
바다에도. 그래서 용왕님 있다고 하잖아. 그리고 거기다 대고 뭐요, 보름 때 막 무당들이 제를 지내고 막 그러잖아. 그리고 배 출항하고. 예. 예. 그래서 여러분 특히 배 하나씩 갖고 있고 어부, 어선 이런 일 하신 분들, 그 선조들이 얼마나 예, 제를 지냈는지 그거 정말 크게 회개하셔야 됩니다. 진짜 크게 회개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세라상이 여러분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 남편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예, 많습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이 아세라상에 속지 마. 여러분의 행복을 거두십시오. 행복하다 주님 잃어버립니다. 예, 행복을 거두십시오. 예. 그 다음 22절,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는 것. 이것이 다 뭡니까? 직책 받으러 다니고 직분 받으러 다니고, 예, 그래서 회장 추대하라고 하고, 예, 회장 추대해달라. 그냥 이렇게 선거로 하는 게 아니라 나 선거로 하는 거 시시해. 그까짓 거. 그냥 추대해. 회장으로 추대해라. 회장으로 추대해라. 그래야 내가 회장 되겠다. 아니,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야, 이렇게 악할 수가. 이렇게 악할 수가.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이미 선거로 인해 가지고 추천으로 해서 회장이 세워졌어요. 그냥 뒤에서 도우면 돼. 그런데 그 사람을 내리고 내리고 본인을 회장으로 추대해달래. 이게 목사 사회에서 있는 일입니다. 저희 동기 안에서도 이렇게 있었어요. 올해. 예. 이게 목사 안에서도 있는 일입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그것도 여자가. 또 나이가 70이나 된 사람이. 이야, 100% 지옥 갑니다. 아주 뭐 옷을 뭐, 예, 빨간색, 뭐, 노란색, 하얀색, 뭐, 초록색, 뭐, 이렇게 긴 바바리 같은 걸 입고요. 사진을 찍고, 그거 다 무당의 영입니다. 그거 다 무당의 영입니다. 그거 모르는 사람은 외모 보고 판단하고 있어 보여서 부러워할지 모르지만 그거 다 무당의 영입니다. 이야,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기가 막힌 일입니다. 기가 막힌 일이에요. 여러분, 그런 것들이 다 아세라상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자기가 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우 멋있어. 이거 신된 거예요. 최고야. 이거 신된 거예요. 어우 너무 똑똑해. 너무 지혜로워. 아, 너무 뭔가 힘이 넘쳐 보여. 뭐가 있어 보여. 다 신이 된 겁니다. 진짜요. 이거 신인 거예요. 이거. 자기를 위하여 신이 된 거예요.
여러분, 아세라 상을 죽인 자는 작아지는 것이 매력입니다. 작은 자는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좀 가르쳐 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배우고 싶어요 할 때 알겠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하면 그 속에 아세라상을 뭐합니까? 도끼로 찍은 자입니다. 그런데 뭐라? 뭐라? 내가 이 10년, 20년 이런 경력을 갖고 있고 내 아는 것을 응? 뭐 뺏어가려고? 응? 뭐 쉽게 배우려고? 안 가르쳐줘. 너도 네 맨땅에 헤딩해봐. 안 가르쳐줘. 이건 다 본인이 큰 자가 된 것입니다. 진짜예요. 본인이 큰 자가 된 거예요. 예수 믿는 자가 그렇다면 그건 반드시 회개하지 않는 자야. 그건 진짜 지옥 갈 것입니다. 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저는 이 나이에요. 정말 이제 회사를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어서 정말 제가 총무일도 배우고 막 하고 싶어요. 배우려고 해요. 와, 여러분. 근데 그게요, 때때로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이야, 참, 예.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할 것입니다. 예. 정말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이 공의로 재판하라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시면서 여러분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게 공의로 자녀들을 재판했나? 공의로 내가 사회생활을 했나? 공의로 내가 교회 생활을 했나? 공의로 내가 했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공의로 재판받고 재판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꼭 재판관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편견하지 마십시오. 공부 잘한다고 그 자녀를 우위에 놓지 마십시오. 예. 이 세상에 잘 나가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이 장자라도 차선에 뒀습니다. 에서 같은 사람, 가인 같은 사람, 예, 압살롬 같은 사람, 예, 예, 장자들이 사고를 많이 쳤어요. 그런데 정말, 예, 예, 다윗 같은 사람, 요셉 같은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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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곱 같은 사람, 예, 아벨 같은 사람, 정말 세상이 볼 때는 약하고 연약해 보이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아세라상을 찍어가는 걸 보고, 아세라상을 찍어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장자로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아세라상을 오늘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지식이 아세라상입니까? 돈이 아세라상입니까? 여러분이 뭐가 아세라상입니까? 여러분 그걸 찍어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있는 아세라상이 이제 크게 크게 커져서 나를 끌고 다녀도 나도 모르고 끌림을 받고 다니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오늘도 그것을 파쇄하고 찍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공의로 재판하게 도와주시고 뇌물로 아버지 재판하도록 아버지 이런 죄 짓지 아니하도록 이런 죄 진 것을 회개하고 변화하게 도와주옵소서. 또 뇌물 받고 상대가 잘못한 걸 내가 잘못한 걸로 뒤집어진 그런 재판, 그런 법적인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억울함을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